지금 오늘 검찰 인사가 이윤석하고도 협의도 안 하고 했잖아요. 근데 아까 변 대표님 그 소환해줬잖아요.
네. 네.
추미애 당시에 인사 그렇게 했다고 윤석열이 난리 피웠잖아요.
네. 네, 그죠, 난리쳤죠.
뭐 근데 그때 당시 법무부가 어떻게 밝혔냐면 아니다.
네.
인사협의에서 법무부로 돌아왔는데 뭐 관행상 검찰청으로 하라 그랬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와서 인사협의를 검찰청 와서 해라는 거예요.
네.
굴욕적으로.
네.
그래서 뭐 제3의 장소 제시했는데 그것도 거부해가지고 어쩌고 발표했는데 그거 가지고도 난리 피웠어요. 당시 윤석열 한동훈이 어떻게 일개 법무부 장관이 그런 식으로 했냐는 식으로. 근데 지금 정말 협의도 안, 법에는 검찰청법에 저도 옛날에 살펴봤는데 협의해야 된다라고 명시가 써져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걸 위반한 것이면 중대한 문제가 되고 거기에다가 오늘 이 검찰 인사의 특징은 지금 보니까 대검 반부패부장 저도 기사를 지금 살펴보면서 하는데요.
네.
내용을 또 양석조는 유임시켰어요. 여기는 찐윤 강경파거든요.
네, 양석조.
예. 그러니까 찐윤 강경파들은 다 승진하거나 유임시키고 김건희나 윤석열 세력 관련해서 약간 귀의 주저를 흔들리면서 수사를 조금을 진행했거나 아니면 그런 거 이렇게 회의할 거 아니야. 요즘 걔 좀 이상해. 걔가 요즘 우리 말 안 들어. 걔 개겨. 걔가 사석에서 야 우리가 살려면 수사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사람들만 싹 솎아낸 거거든요.
네, 네, 네.
특히 지금 보니까 중앙지검은 1차장, 4차장이 아니라 차장 모두를 교체했네요.
네.
네, 네.
네, 4명 다 오셨어요.
그건 중앙지검을 완전히 초토화시킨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김건희라는 절대 지존한테 약간 수사에 관심 있었던 니놈들 다 뒤져놔요. 그리고 수원지검에 또 지신복도 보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이건 야당 이건 전쟁 선포해야 되는 겁니다. 이양 재판도 중요하고요.
알겠습니다. 전쟁 선포해야 된다.
예.
아니, 윤석열 정권은 우리가 검찰공화국 얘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지금 뭐 그런 게도 불구하고 이제 내부 반발이 감지가 됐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인사를 뻔한 인사를 했다라는 것은 특히나 여기 지금 수원고검장 가는 권순정 법무검찰국장 같은 경우에 그 윤석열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 그 가석방 심사위원 내부위원이었잖아요.
네. 네.
이런 분 지금 장모 가석방 지금 결정도 난 이런 상황들 국민들 굉장히 분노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간다 그러면 민심 또 우리 법야권에서 그냥 단순히 대통령 주변 인물만 타겟으로 갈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계속 우리 댓글에 올라오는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심판, 촛불 집회, 탄핵으로까지 갈 수도 있는 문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얘기도 한번 물어볼게요. 이 보훈 인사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만, 김종철 대통령실 경호처 차장, 이 사람이 입틀막 경호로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맨날 물어보면은 아, 자기는 뭐 절차에 따라 원칙대로 했다는 이런 말만 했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말이 안 되는 소리였는데 어쨌든 이 사람이 저는 그래서 경질이라도 좀 돼야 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경질은커녕 신임 병무청장으로 승진이 돼버렸습니다. 와, 과잉 경호도 아니었다고 주장하면서 그렇게 한 사람을 승진시켜주고, 이거는 결국은 대통령은 우리 보고 니네랑 한번 해보겠다 이런 뜻이죠? 변 대표 어떻게 보세요? <laughs>
근데 이게 이제 밑에다가 주는 메시지는 봤지?
쩝쩝.
이렇게 충성하면은 한 자리 간다.
이렇게.
예,
밑에다 메시지
<laughs>
그걸 전해주는 거예요.
주는 거다?
예.
아.
그러니까 채상병 수사 막은 사람들 있잖아요. 전원 승진되거나 공천받고 당선됐잖아요.
그랬죠. 맞아. 그때 그랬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어허.
우리 정권을 보위하기 위해서 무리한 사람들, 심지어 불법까지 저지른 사람들 모두 승진시키고 오히려 출마시켜 당선시키고, 임종득 당선됐잖아요.
네.
신범철이 떨어졌지만 그런 상황이고, 임성근 그다음에 뭐 기세 등등이 오늘 임성근 출두할 때 보세요.
네. 그러니까요.
오히려 자기에 대한 비판이 가짜뉴스라고 큰소리치고 들어갔어요.
맞아요.
가만히 있지 않은 것처럼 경찰에. 근데 이제 입틀막 얼마나 논란이 심했습니까? 카이스트 학생, 심지어 국회의원, 의협 윤석열, 김건희를 찬양하던
네.
네,
네.
의협
의사회장. 네.
회장.
간부까지 진짜
네.
네.
의사협회장 되신 분 얼마나 심각했습니까? 근데 오히려 병무청장, 야, 이거 차관이잖아요.
네. 그렇죠. 차관급 인사죠.
예.
아유, 축하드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입틀막 잘했어.
<laughs> 병무청장님, 제가 축하드려요. 네.
너무 잘했어.
네.
네.
그리고 이제 후임 경호처장, 경호실장은 지금 김용현이잖아요.
참년.
최측근 거의 뭐 찐윤이자 찐 김건희 라인으로, 그렇죠.
네. 네, 운명을 같이 하고 있죠, 이제. 네.
그 사람은 두고 대검 반부패부장 둔 것처럼 핵심 요직에는 자기 핵심 두고 경호처장은 또 한 명의 충성파를 하나 심겠죠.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 보겠습니다. 이 이슈를 우리가 안 다룰 수가 없습니다. 지난번에 변 대표가 우리 역전의 용사들에 나오셔가지고 장시호 씨와 김모 검사에 대한 얘기를 한 이후에 우리가 그 당시에 야, 그래도 사람들이 이상하게도 한동훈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도 변희자는 안 건드리더라. 그랬더니 댓글에서 보고 노영희는 변희재가 잡혀가길 원하냐? 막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laughs> 너는 왜 마치 그런 거 바라는 듯이 말하니? 그래서 내가 아유 정말 속으로는 아니라고 변명을 내가 하고 싶었으나 참았거든요. 그랬는데 그 다음에 고소를 했더라고요. 우리 변 대표를. 그 얘기 좀 들어볼까요?
뭐 고소했다고 발표만 했을 뿐이지 아직 확인된 건 전혀 없고 그 예전에 한동훈이 그 청담동 술자리로 뉴탐사를 고소했을 때도요.
아, 발표만 했습니까?
그 뭐 고소 내용이 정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재판에서 그냥 뭐 진행도 안 되고 결국 한동훈이 아무 입장도 표명 못하고 지금 흐지부지되고 있거든요.
네. 네.
뭐 고소장 보나마나 별 내용 없을 게 뻔한데 이제 그 뒤로 계속 이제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는 내용에서 어제 뉴탐사에서 그 서로 서로 뭐 불륜을 안 했다고 우겨대면은 자, 뭐 어쩔 수 없다 이거야.
네. 증거가 있어야죠.
뭐
네.
네, 네.
불륜 안 했다 그러면 당사자가 안 했다 그러면은. 근데 그러면은 불륜이 문제가 아니라 사적으로 이 잘못된 만남이 이어져서 실제로 뭐 정보가 샌다거나 뭐 위증을 교사했다거나 나와야 되는데 결정적인 정보가 생겨 드러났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아, 뭐요?
그러니까 김영철이 원래 의정부 지검 수석인데 서울중앙지검이 이제 이 특검의 수사를 넘겨받아서 박근혜 국정농단 수사를 이제 진행을 할 때 공판팀장을 이제 선임해야 되는데 김영철이 공판팀장으로 선임됐다는 것을 장시호가 9일 전에 미리 알고, 9일 전에.
9일 전에.
그러니까 9일 전에 그날 자기 친구하고 통화해서 우리 오빠 이제 공판팀장 됐어. 이 얘기를 하고 9일 뒤에 실제 발표가 된 사례가 나와버렸단 말이죠.
어머나.
근데 언론에서 그 당시 보도는 안 된다고 나왔어요. 안 될 거라고. 예.
그런데 장시호 씨는 무슨 그러면 뭐 예지력이 있나 보죠?
그러니까 전체적 언론은 안 된다는 걸로 나왔는데 자기 혼자 딱 확정됐다고 해서 실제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오늘 뉴탐사가 대검찰청에 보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장시호가 어떻게 알고 있는 거냐? 확인해라.
그랬더니, 예.
아니 그랬더니 답이 없죠. <laughs> 당연히 이제 그런 건 답이 있을 리가 없죠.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아니 근데 사실 김영철 부장은 그때 당시 매우 화를 내면서 말도 안 된다는 얘기는 했지만 나중에 장시호 씨가 또 사적으로 뭐 이것저것 물어보고 자기에게 개인적으로 뭐 연락하지 않았냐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인정을 했어요.
서로 연락 주고받은 거는 다 인정이 됐는데 뭐 사적인 게 아니라 그러는데, 그러면은 의정부에서 이 서울중앙지검의 공판팀장으로 오는 거를 알려준 거는 그건 사적 아닙니까?
네.
그 장시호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 팀장 오는 게.
그러니까요.
아니 사적인 게 문제가 아니라 그 국정농단 이 특검 공판에는 장시호가 피고나 참고인으로 참여하는 재판이잖아요.
예, 예. 네.
그걸 자기가 공판팀장 간다는 거 다 알려줬다는 얘기는 공적인 그 정보를 나눠 가졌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답변을 전혀 하지 않고 오늘 저 채널A를 통해서 장시호가 작년 11월 7일 날 그 김영철에게 보낸 문자를 공개했는데
네. 네.
네.
그 당시가 이제 KPI 뉴스의 전혁수 기자가 이미 한창 취재를 하고, 제가 날짜를 찾아보니까 전혁수 기자하고 저하고 11월 8일 날 만났더라고요.
노무현 재단 홍보를.
스픽스TV의 정치검색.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리죠.
맞습니다요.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